<laughs> 어때? 짜잔. 오리구이에 새송이. 육십, 육십사 일인가? 응? 어머나, 이 개월이나 됐어요, 우리 애기가. 음, 어, 네. 이 개월이 됐죠요. 입모양도 따라해요. 아빠가 하는 하품하는 입모양도 다 따라할 수 있지? 어, 대답도 이렇게 잘하지? 오, 그렇구나. 엄마가 말 안 하면 민지가 할 거야? 응? 그럴까? 엄마 조용히 있어볼까? 응? 약간 괜찮겠지? <laughs> 이게 뭐야? 침자국 났어.
좀 나오는 거 같네.
자는데 먹여야 되나? 불을 켜야 되나? 민준이 일어났어? 어구 어구, 토끼가 올라가 버렸죠? 수건하고. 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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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맛있어? 오구. 민준아, 엄마 어딨냐고? 여기 있지요. 아, 여기 있지요. 아, 거기 있구나. 하하. 오. 모빌 보다가 엄마 어딨나 하고 찾아봤어? 응.
이럴 줄 알았어. 이정옥 씨라면, 당신이라면 나 찾을 수 있을 줄 알았어. 그래도.
얘기할 거야? 책 볼 거야? 독서하고 있었어? 응? 자, 전혀 안 보겠다고? 자, 손에 빠시락 한번 해보자. 자, 마시락.
난 그런 거 몰라요.
마시락. 잡아보세요. 빠시락. 아, 너무 이상해. 빠시락 소리가 나.
아무것도 몰라요.
어때? 촉감놀이. 이쪽 손도. 응? 이쪽 손도 한번 만져보세요. 바시락. 오, 바시락. 바시락, 바시락. 짠! 민준아, 엄마만 구경하고 있을 거야? 어, 그렇지. 발로 그걸 그렇게 누르는 거야. 그래. 자, 발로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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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난
어때?
그런 거 몰라요.
해봐봐.
아무것도 몰라요.
응? 요것도 손으로 만져봐. 자, 요거. 음, 아! 그냥 엄마 보고 노는 게 좋은 것 같네. <laughs> 그래? 요거는? 이런 건 안 신기해? 재미없어? 어? 어, 영돌아. 영돌아. 이런 걸 보고 노는 건 어때? 응? 손으로 이렇게 만질 수 있어. 짜란. 아! 자, 자. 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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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뭐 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신나? <laughs> 엄마가 신난 것 같네. <laughs> 뭐야, 왜 웃고 있는 거야? 뭔 줄 알고 웃는 거야, 민준아? 응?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응. <laughs> 모르겠다. <laughs> 아하하, 신난다. <laughs> 어. 만져봐. 아하하. <laughs> 신기해? 응? 재밌어? 어때? 만질만해? 어? 무서워? 아, 어때 하는지 잘 모르겠구나, 우리 민준이. 응. 아직 너무 어리긴 하지? 아이고, 손으로 탁 쳤어. 손이 아프면 안 되는데. 살살 만져야 되는데. 자, 살짝. 손가락 요렇게 해가지고, 응. 살짝. 응, 엄마 손 잡을 거야? 그래. 오, 발차기. 잘한다. 네, 이쪽 봐주세요. 어? 웃어주세요. 우리 인형이 두 개네. 민준아, 왜 이렇게 엄마 손으로 밀고 있어? 응? 이제 앉아? 응? 갑자기 자? <laughs> 졸리면 그냥 자, 알았지?
이가 또 안 잡니다. 민준아, 이제 슬슬 졸려? 응? 민준아, 민준아. <laughs> 아이고, 두리번거리느라고 신났네. <laughs> 이렇게 신날 일인가요? 네.